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오늘 아주 완벽하고 깔끔한 제네시스 G90 준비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블랙의 색감이 되어 있어서 아주 세련되고 중후한 모습 살펴보실 수 있겠고요. 플래그십 세단의 안정감이나 주행감 면에서 훌륭한 오늘의 차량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입니다. 프레스티지이기 때문에 최상위 등급으로서 다양한 옵션들 마련이 잘 되어 있겠고요. 57,000km의 짧은 주행으로 제조사 보증 남아 있으면서 엔진 미션이나 차량 관리 상태 아주 뛰어난 차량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깔끔한 G90 바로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2018년 12월 등록 2019년형의 제네시스 G90입니다. 프레스티지인 최상위 등급으로 후석 VIP 시트까지 추가되어 있는 풀옵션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시에는 단순 교환이나 누유, 침수 문제 전혀 없는 성능 무사고 차량 되겠습니다. 개인 신조로 용도 이력이 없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 신차가 1억 2천 상당에서 50%를 감가시킨 가격으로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성능적으로도 아주 뛰어나지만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 있어서 걱정 없이 운행을 해보실 수 있는 오늘의 G90 전면부부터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53서해 7008번입니다. 이 차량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차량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걱정하시는 허위 매물 전혀 하지 않고 이 차량 그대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면부 상태 살펴보시게 되면 full LED 헤드램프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겠고요. 가까이서 보시더라도 헤드라이트의 상태 크랙 전혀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겠습니다. 이렇게 전면부의 범퍼나 그릴 부분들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잘 되어 있겠고요. 반대쪽에도 full LED 헤드램프 되어 있으면서 이 프레스티지 등급에는 어댑티브 라이트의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 운행 시에 자동적으로 조향을 해주는 고급스러운 램프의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중앙부에 보시게 되면 G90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crest 그릴 아주 멋스럽게 자리 잘 잡고 있겠고요. 가까이서 보시더라도 전혀 깨짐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중앙 그릴부에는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 그리고 전방 카메라까지 잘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그럼 상단부의 외장 상태까지 설명을 드려보면 이렇게 black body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만큼 문제 있는 부분 눈에 잘 띌 수 있겠지만 이번 차량 스톤 칩이나 찍힘 전혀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 놓았고요. 이렇게 옆쪽에 front fender 부분 보시더라도 문제없는 외장의 상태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G90의 또 다른 포인트라고 한다면 이 사이드 리피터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렇게 헤드램프부터 쭉 이어진 아주 멋스러운 램프까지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front fender 밑쪽으로는 19인치 휠 적용이 되어 있겠고요. 휠 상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생활 스크래치 전혀 없이 전체적인 휠 복원을 마련을 해 놓았기 때문에 외장 상태라든지 휠의 상태, 전체적인 부분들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 놓았습니다. 타이어 tread는 한 50% 정도 남아 있어서 운행하시는데 지장이 없으실 거고, 바로 측면의 외장 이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미러나 위쪽의 필러, 그리고 루프 부분, 차량의 하단부까지 제가 차량 상품화를 하기 전에 전체적으로 꼼꼼히 다 체크해서 상품화를 하기 때문에 정말 자신 있는 외장의 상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 black body가 주는 정말 중후함, 이 제네시스 G90을 더욱더 특징 있게 살펴주는 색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프레스티지에는 고급 기능인 ghost door closing 탑재가 되어 있겠는데요. 이렇게 문이 살짝 덜 닫히게 되면 자동적으로 닫아주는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운전석뿐만 아니라 전 좌석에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문을 여닫으실 때 편하게 기능 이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후면부로 넘어와서는 이렇게 날렵하고 직선이 아주 큼직하게 잘 빠져있는 LED rear 램프 확인을 해보실 수 있고, 리어 램프도 마찬가지로 깨짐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겠습니다. 후면부의 외장까지 한번 살펴봐 드리면 이렇게 트렁크의 상단 부분과 하단 쪽, 그리고 범퍼의 하단부 모습들도 이렇게 상품화하면서 다 체크를 해놓았고 문제없는 외장의 상태 잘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차량 H트랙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대형 세단의 안정적인 주행감 위해서 4륜 구동 탑재가 되어 있겠고요. V6 람다 엔진, 그리고 3800cc의 출력을 더욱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그리고 전동 트렁크 당연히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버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자동으로 트렁크 잘 열리고 있겠고요. 트렁크 상단부에는 버튼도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 상태에 살펴보시면 당연히 대형 플래그십 세단인 만큼 아주 넓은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어서 넉넉한 짐 실으실 수 있겠고요. 관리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한 모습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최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이렇게 메탈 플레이트의 포인트도 살펴보실 수 있겠고, 걱정하시는 침수 상태까지 한번 비춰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트렁크 플로어 부분도 침수 상태 전혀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 놓았고요. 고객님들 전혀 속이지 않고 저희 클린카에서는 침수 차량 전혀 소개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걱정 없이 차량 살펴보시면 되겠고, 제가 만약 계약하실 때에도 계약서에 100%의 무침수 차량, 무사고 차량 명시를 해드릴 수 있고요. 만약 이런 부분이 다르다면 100% 환불까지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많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반대쪽으로 넘어와서도 완전 무사고라고 말씀드린 만큼 문제없는 외장의 상태 살펴보실 수 있으면서, 제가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클린카의 홈서비스 당연히 가능하기 때문에 지방이시라든지 오시고 싶은데 못 오시는 그런 사정이 있으신 분들 위해서라도 더욱더 깔끔하게 차량 관리를 해놓고 제가 직접 배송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홈서비스 부분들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고요. 이렇게 제네시스 G90 전반적인 외장 상태라든지 색감들 한번 비춰드려 보았습니다. 그리고 프레스티지이기 때문에 실내에 들어가셔서도 다양한 옵션들 살펴보실 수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면서 실내에 들어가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90 앞좌석에 한번 타보았습니다. 탑승하시게 되면 고급스러운 제네시스의 인테리어 모습 살펴보실 수 있겠는데요. 오늘 한 가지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자면 이 G90에는 우드 포인트의 색상까지 선택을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 블랙과 아주 잘 어울리는 색상을 선택을 해놓아서 더욱더 실내의 고급스러움을 잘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이 시트 디자인 또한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 되어 있어서 프라임 나파 가죽 적용이 되어 있겠고요. 더욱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질감까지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실내 관리 상태 또한 짧은 주행거리로서 많은 운행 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더욱 깔끔한 실내 살펴보실 수 있겠고요. 플래그십 세단이 좁지 않고 아주 넓은 넉넉한 공간까지 마련이 잘 되어 있겠습니다. 이렇게 좌측에 보시게 되면 다양한 기능들 나와 있겠는데요. 옆쪽으로는 전동 메모리 시트 잘 작동을 하고 있겠고요. 크래쉬 패드 부분 보시게 되면 스마트 센스팩 되어 있기 때문에 후측방 경보나 차선 유지, 차선 이탈 경보 같은 안전 옵션까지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보험료 특약 할인에도 자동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센터 fascia 부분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겠고요. 많은 기능들 제가 하나하나 조작 다 해가면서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것까지 확인을 해 놓았습니다. 그럼 차량의 엔진 미션 상태 설명을 드릴 텐데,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다고 말씀은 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엔진 미션 점검을 해놓고 깔끔한 상태라는 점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런 모든 부분들 시운전 가능하시기 때문에 꼭 직접 운행해 보시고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주행거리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총 주행거리 57,756km입니다. 총 주행거리 약 57,000km로 나와 있겠고요. 연식 대비해서도 많은 주행거리 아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릴 수 있겠고요. 5년 12만 킬로의 신차 보증까지 넉넉하게 남아 있어서 이 차량 선택하시는데 정말 강점이 되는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계기판 자체도 보시게 되면 컬러로 되어 있어서 부드럽게 화면 조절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계기판 중앙을 잘 보시게 되면 이렇게 좌측과 이렇게 우측 방향 전환 하실 때에도 이 화면으로서 사각지대의 영역까지 살펴봐 주기 때문에 방향 전환 하실 때에도 안전한 운행 하실 수 있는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상단부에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포함이 되어 있어서 운행 정보나 내비 정보 모두 연동이 되기 때문에 전방 주시하시면서 운행하실 때도 이런 모든 정보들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는 옵션도 포함이 되어 있겠습니다. 하단부의 핸들 상태 한번 비춰드리면 상단부나 하단부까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정말 깔끔하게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겠고요. 핸들 오른쪽 부분에 보시게 되면 smart cruise control, 차간거리 제어, 이렇게 반자율 주행을 위한 기능들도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바로 옆쪽으로는 블루투스 제어나 미디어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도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이렇게 중앙 쪽으로 와서 보시게 되면 아주 넓은 크기의 12.3인치 와이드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겠습니다. 당연히 터치도 풀터치로 가능하기 때문에 조작하실 때 터치하시면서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메뉴 부분들도 부드럽게 넘기시면서 하나하나 조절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아주 인기 많은 around view까지 장착이 되어 있겠는데요. 이렇게 후진 기어를 넣게 되시면 꽉 찬 화면에 around 모습 살펴보실 수 있겠고, 후방뿐만 아니라 전방 카메라의 모습, 그리고 좌측에 있는 버튼들을 통해서 원하시는 화면까지 살펴보실 수 있기 때문에 주차나 운행 시에 더욱 도움이 되는 around view 당연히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 되겠습니다. 하단부에는 아날로그 시계나 미디어 패널, 공조 패널들 잘 나와 있겠고요. 이 G90에는 전자식 기어 노브 되어 있으면서 운전석과 가깝게 되어 있는 5가지의 버튼들 마련이 되어 있겠는데요. view cam이라든지 전방 센서, 그리고 이제 오토 스탑 같은 기능들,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변경 같은 다양한 기능들이 운전석에 가깝게 편하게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바로 밑쪽으로는 내비게이션이 터치 아닌 수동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DIS 버튼들 마련이 되어 있으면서 바로 하단에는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다 적용이 되어 있겠습니다. 기능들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하고 있겠고요. 리어 커튼과 핸들 열선도 포함이 되어 있겠습니다.
이렇게 상단부로 오시게 되면 이렇게 하이패스 가능한 룸미러 포함이 되어 있겠고요. 이렇게 천정 자체도 스웨이드 소재로 되어 있어서 부드러운 모습뿐만 아니라 비흡연의 차량으로 가지고 왔기 때문에 천정까지도 정말 전체적으로 아주 쾌적한 실내의 모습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앞좌석에 대한 기능들이나 시트의 상태들 한번 비춰봐 드렸는데 뒷좌석으로 넘어가서도 다양한 기능들과 상태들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G90 후석에 한번 타보았습니다. 네, 후석에 타시게 되면 더욱더 편안하고 아주 넓은 공간 잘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실내 관리 상태 또한 뛰어나다는 것 잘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차량 5인승으로 마련을 해놓았고요. 옆쪽에 시트 보시게 되면 후석에 프라임 나파 가죽 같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탑승하셔서 고급스러운 질감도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중앙의 armrest 부분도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으면서 고급스러운 우드 포인트 잘 나타나지고 있습니다. 그럼 옆쪽에 도어 트림부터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도어 트림도 이렇게 상단에 나파 가죽 이렇게 마무리를 해놓았고요. 우드 포인트나 이렇게 손잡이 부분도 해짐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도어 트림 상단부에는 후석 전동 메모리 시트, 그리고 윈도우 버튼을 조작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전동 sunshade 커튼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후석의 프라이버시 보호나 열차단 기능까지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보이는 듀얼 모니터 양쪽에 잘 탑재가 되어 있겠고요. 이렇게 기능들도 미디어라든지 내비게이션, 다양한 메뉴들 후석에서 심심하지 않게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중앙의 armrest 버튼으로 넘어와서는 이렇게 맨 상단부에는 공조 패널 나와 있겠고요. 조작하시게 되면 이렇게 화면으로서도 나타내주기 때문에 더욱더 편하게 공조 조절해 보실 수 있겠고, 바로 밑쪽으로는 comfort pack 기능이 추가가 되어서 이렇게 양쪽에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통풍 시트의 기능까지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바로 밑쪽으로는 듀얼 모니터를 조절할 수 있는 DIS 버튼 나와 있겠고요. 이 armrest 옆쪽으로는 컴포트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겠는데, 내가 앉아있는 이 시트의 포지션을 개별적으로 조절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rest 기능을 통해서 자동적으로 시트를 눕게 해주는 더욱 편안한 버튼까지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또한 앞쪽에 프론트 버튼을 누르게 되시면 이렇게 내 앞에 있는 시트가 가깝게 다가와 있다면 이렇게 앞쪽으로 조절을 하시고 각도 조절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후석에 가족분들이나 손님분들 타셨을 때 더욱더 넓고 편안한 공간을 마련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패밀리 세단으로서의 기능까지 전혀 부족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릴 수 있겠고요. G90의 실내 이렇게 둘러보시게 됐는데 항상 문의가 많고 빠르게 판매가 됐던 만큼 전체적으로 아주 훌륭한 상태의 제네시스 G90이었습니다. 3.8 프레스티지라는 인기 차종이고 대형 세단을 찾으시는 분들 최고 등급의 차량이면서도 아주 짧은 주행에 깔끔한 차량 찾으시는 분들께는 자신있게 추천을 드릴 수 있으니까 다음 가격 정리 영상에서도 저렴한 판매가 확인을 해보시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차량 어떠셨습니까? 최고의 플래그십 세단 제네시스 G90이었습니다. 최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많이 원하시는 풀옵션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짧은 주행으로 신차 보증까지 가능하시면서 걱정하시는 엔진 미션 상태도 아주 훌륭한 대형 세단이었습니다. 깔끔한 G90 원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고 구매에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바로 판매 가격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린카 판매 가격 5,880만 원입니다. 5,880만 원이라는 신차 출고가에서도 50% 이상 감가된 가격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매 원하시는 분들 문의 주셔서 꼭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양한 차량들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계속 날씨가 더 추워지고 있으니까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도록 하고 금요일도 잘 보내셔서 주말 다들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